지금 저 브이로그 찍을 거예요, 오늘.
어.
오빠랑 만났다.
이제 그때 난 눈치챘어야 됐어.
내가
시술을 한다는 걸. 그러니까 오래 걸린다 이꼴 시술이잖아.
마음에 들어.
알았어?
녹사평역에 왔어요.
보니스 피자. 보너스 아니죠? 보너스 아니죠? 보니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우리 커플룩.
이거야.
이거야?
이게 커플룩이야.
이거야?
<laughs> 이거거든.
이거야?
이거거든.
이거야.
내가 하나 더 추가할게. 이거거든.
이거거든.
아, 이거 잘하는데?
표정을 이렇게 해야 돼.
이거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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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해줘.
이거거든.
이거거든. 진짜 너무 습하다.
짱 스파. 스파.
스파게티.
스파 갈래?
싫어.
나도 싫어.
나 오늘 머리 스파했어.
스파오 갈래?
싫어.
오케이. 머리 예뻐.
알아.
진짜 배고파. 내 말해.
나는 여기 길이 조금 마음에 들어서 우아했어.
우와.
뭔가 푸릇푸릇해서 좋아.
드라이클리너.
응? <laughs>
나 방금 쳤어. 쳐서 나영이 경로에서 치웠어.
절로 간 거야?
아, 근데 생각보다 많네, 사람? 도로에? 그치, 저쪽 봐봐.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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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해라. 어머.
이야, 이야, 이야.
숭해.
멋있다, 멋있다. 저거야.
해, 오빠도.
아, 난 몸이 저렇게 좋지 않아. 이렇게 막.
오빠 그때 뭐 먹었었는지 기억나?
어때?
페페로니 하나 할래.
그럴까?
하고 오빠가 하나 골라줘.
페퍼로니 하나랑 스노우덴 할래? 까르보나라 소스랑 닭고기랑 베이컨, onion.
좋아.
살짝 까르보나라 느낌이겠다.
좋아.
그 들어가는 거 자체가.
좋아.
페퍼로니가 짭짤하니까 이게 조금 부드럽게.
나는, 뭐야? 안 예뻐. 갖고 싶어?
하지만 made in China, I think it's made in China, not 정품. Maybe or not.
스텔라에서 준 게 아니란 말이야? 진짜 안 예뻐. 오빠 많이 가져.
그래도 이 시간대인데도 사람들이 좀 있네.
응, 그니까. 밤 시간 아닌데.
그 말이 뭐다? 맛집이다.
맛집이다. 그리고 토요일이잖아.
Saturday.
데뷔할까?
음식 사진들을 찍어놓고 안 보는 거야, 내가. 그래서 아, 그러면 이럴 거면 그냥 음식 사진 안 찍는 게 낫겠다.
맞아.
그래서 잘 안 찍게 돼. 하지만 음식 사진을 찍는 Nayomi는 멋있다. 나영아, 여기 봐봐.
자기야.
맛있어?
좋은 맛.
그 정도야?
그거 뭐 버거 맛 나.
햄버거?
불고기 버거 맛 나. 불고기 버거 맛있네. 피자야. 맛있어. 맛있어.
난 여기서 할라피뇨 피클을 처음 먹어봤어.
진짜로? 여기서?
할라피뇨가 되게 낯설었거든? 근데 여기서 먹고 어, 여기는 할라피뇨 안 나오나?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든 곳이야.
난 오빠가 뭐를 처음 먹어본 데를 다 기억하는 게 되게 신기해.
뭔가 그런 기억들은 조금 강렬한가 봐. 진짜 맛있어.
진짜. 오빠 원래도 손잡이 잘 먹어?
아, 난 다 먹어.
나도. 나는 누군가가 손잡이를 안 좋아해서 안 먹는다면 내가 그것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손잡이 맛있어.
맞아.
행복해. 오빠 나는 그래도 집에 러브버그가 들어오진 않았거든?
응. 나 들어왔어.
진짜?
이거 잡았어.
나는 집에 들어가기 그게 내가 창문에서 들어올 수 있는 구멍을 내가 다 막아놨거든?
그러면 못 들어오지.
그리고 그게 대부분 집에 들어가는 경로가 옷 같은 게 사람한테 붙어 있어서 들어가는 거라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문 앞에서 이거 막 잠바 막 이렇게 다 털고 머리 막 이렇게 털고 들어가. 근데 안 나와, 안 나와.
그럼 나와? 그래서
혹시 몰라서 해보는 거야. 신발도 막 이렇게 막 하고. 그리고 나 혼자 있는데 벌레 잡아줄 사람 없는데 벌레 들어오면 큰일 나잖아.
아,
좋았어. 파인애플.
맛있어.
음, 음, 음,
왜 음에서 그런 말 아니야?
음. 아니야, 오히려 파인애플이 없는 부분이 덜 맛있어.
그치?
응.
파인애플까지 같이 먹어야
완성.
달짝지근한 게 그 공허함을 채운다고. 보니스 피자에 어서.
어서 오세요가 안 붙어 있는 것도 약간. 화요일에 휴가 갑니다. 이거 약간 우리는 여름 휴가 갈 때 휴가 간다고 쓸 텐데 얘는 그냥 쉬는 날인 거 아니야?
그런 거야. 그런 걸 수 있어.
오빠 얼굴 맥반석 계란처럼 빛나.
속광 쩔어. 우리 내 거 사진 찍었다. 포커스 뺏기.
내 거야! <laughs> 내 거야!
포커스 뺏기.
<laughs> 어, 뭐야. 아.
여기 이거 오르막길인 게 근데 잘 안 보인다, 그치? 나 진짜 힘든데 지금.
Nayomi 표정으로서 오르막길이 증명되지 않을까?
우와, 남산타워랑 더 가까워졌어.
대박. 오, 아니 진짜 가까운데?
그니까.
근데 풍경은 안 보이겠다. 딱 보니까 구름 좀 안개가 꼈네.
그거야.
근데 나 저기 타워 안에 들어갈 수 있나?
몰라, 안 가봤어.
나도 들어가 보진 않은 것 같아.
뭐 자물쇠 걸어놨어?
안 걸어봤어. Hungry Flight.
배고프게 오세요.
냉. 셀몬 무쌈.
셀몬.
맛있겠다.
아하, 저녁에?
쌀국수 맛있겠다.
저녁에 쌀국수 먹을래?
아, 나는 쌀국수는 진짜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
나도.
마치 나영이처럼.
주책. 바가지. 여기 뭔가 분위기 너무 좋다, 오빠.
이태원 같은데?
여기도 너무 예쁘다.
어허.
그냥 뭔가 젤라또. 내가 좋아하는 것만 모아놨네. 어머, 어머, 어머. 왜 저래? 어머, 왜 저래? <laughs> 당연하지. 그리고 지금 너무 덥고 습하니까 너무, 너무 단 걸 먹으면 입이 텁텁해질 것 같아.
상큼상큼한 걸로?
인정?
맞아. 소르베가 좀 나을 것 같아.
근데 나 지난번에 막 레몬 소르베 진짜 쉬어서 미치는 줄 알았어. 뭔지 알지?
그거 진짜 샀어, 근데.
어디 용산에서.
음.
오빠는 못 먹겨? 근데 소르베 종류 되게 많다. 꿀 바닐라 요거트도 진짜 맛있겠다.
나는 맛있긴 한데 나도 나의 말처럼 좀 상큼한 게 필요하거든.
사과 레몬?
어, 나 그거랑
오늘은 그거 향 안 나지?
파우더?
응.
응.
조용히 해. 쌀, 레몬 사과, 토마토 바질 자두. 왜? 빨리 먹게 해달라고? 잘 나온다. 나 먹어볼래? 음! 토마토. 너무 좋다.
응? 맛있다.
자두.
이건 아 자두.
이거 토마토. 아, 이거 자두.
응.
이거 토마토.
응.
맛있다.
자두 맛있다.
자두.
사과 레몬? 아니 Nayomi 선택이 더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다. 이거 자두가 진짜 맛있다.
정말. 이거 골든 골든킬 라이스는 그냥 좀 스탠다드한 것 같아.
쌀?
응.
아, 근데 되게 셔. 맛있다, 이거.
소르베 하는 게 낫다?
응. 이거 진짜 맛있다.
약간 그냥 무난무난한.
이거를 안 먹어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먹고 나면 이거 미완착이다.
얘가 맛있다.
먹어.
우와, 자두향이 너무 세. 아, 들어갔겠다. 불을 떠는 거야.
뭐 잘라줄까? 부르르 뜨는 거? <laughs> 그렇죠?
뚝딱이 조명의 충격.
표정 봐.
우리의 상황을 잘 표현하는 거야?
바질 향 나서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다. 나 진짜 잘 고른 것 같아.
아니, 우리 상황을 잘 표현하고 싶어서.
어,
사진 챙겼지?
남산타워 가는 길이에요.
남산타워.
엄청 가파르다.
길이 엄청나네. 항상
침착맨?
침착맨. 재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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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진짜 까불이.
시원해서 좋다.
그니까.
쾌적해.
케이블카 안에도 시원하네.
안에는 더울 것 같은데?
에이, 설마 안 해요. 이거는 그 둘이 타는 거 아니지?
여러 명이 타지?
데뷔할까? <laughs> 데뷔할까? 데뷔할까? 데뷔해?
해버려 그냥? 그냥 지각 변동 이렇게 해버려?
데뷔해?
아, 저런 애도 데뷔하네.
일어날까? <laughs> 그거 보이스 플래닛 이런 거 나가보면 어때?
진짜 진짜 돌판 망했다.
<laughs> 보이스 <laughs> 차이나왕.
보이스피싱은 가네. 왜 내 상호명 가지고.
<laughs>
这个应该没用了吧？哈，不要了。
우와. 날씨 좋았으면 더 저기 이렇게 다 보이겠다.
그니까.
우와. 오. 아, 머리 뭐야.
어, 벌레.
<laughs>
농담이야. <laughs>
혼난다.
Nayomi가 온몸 비틀기를 시전했다.
그거 댄스한 거였어, 자기야.
브레이크 댄스를 시전했다.
그래, 나 지금 댄스한 데뷔하고 있는 거라고, 여기서 오늘.
실전이 쉽지 않네. 벌레들 속에서 춤추기. <laughs>
도였네.
또 보인다?
응. 아, 얼굴이 엄청.
오.
어?
빨리 가서 빨리 도망쳐.
나 얼굴이 없어? 원래?
아싸.
<laughs> 아까 여기 앉아있었다. 우와, 우와.
더.
그 초반에 오빠 토요일 날 시간 빼가지고 같이 그 광화문 쪽이었나? 종로 쪽 갔나? 그 같이 궁에 갔었잖아.
광장시장 갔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날 같아. 와, 왜 좋다.
아, 그런 느낌 난다.
어, 우리 둘이. 나 머리도 완전 짧아졌고 또.
맞아.
<laughs>
<laughs> 다시 리마인드야. 어, 우와. 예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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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역시 빛이 있어요.
좋다.
비치?
알았어.
Hello.
와, 오히려 밤이 좋다.
네.
핸드폰 떨어지면?
대박.
우와, 오빠. 일로 와봐.
대박.
야!
와.
서울신문.
근데 이제 신문사들 다 망해간다는데.
그럴 수밖에 없지 않나?
신문을 읽는 세대들이 이제.
안 보잖아. 어, 하나금융그룹이다. 어? 저기가 그러면 을지로 쪽인가?
어, 그런가 본데?
우와!
아, 맞아? 아, 그렇구나. 우리가
그냥 이렇게 손잡고 걷는 거죠.
이거지. 저, 오!
내가 내 장화에 들어갔어.
뭐가?
그 우산이 내 장화에 들어갔어.
어. 꼬다리가?
어머, 물이 떨어지네. 나 침 뱉었네. 당신과 함께 남산. 촉촉촉촉촉.
우리 어디 가죠?
명동.
명동. 오, 여기 딱 계단이 있네.
진짜 잘 돌아다닌다. 와, 근데 진짜 좋다.
어머, 저거 봐봐.
어, 뭐, 진짜야? 아, 아니네.
아니? 잘 만드네.
약간 나 지금 외국인 같지 않아?
겁나 외국인.
<laughs> 지금 명동에 처음 와본 외국인. 어디가 맛있는지?
아,
너무 더워.
아, 엄청 많아.
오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줘. 나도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할게.
응.
아직까지는 없었어.
얍.
나 트루만은 어떤 사람이랑 눈 마주쳤어.
소리 못 들었네?
<laughs> 아니, 턱을 밑으로 내리면서 눈을 위로 올렸는데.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잠깐 뭘까?
타코야끼 뭐 이런 거 아닐까? 닭꼬치?
어, 좋은데?
한번 봐볼까?
어. 오빠, 나도 같이 가.
얼마야?
와, 진짜 짱 크다.
와.